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후결함은 본인이 결재할 순서가 지난 문서를 확인하고 결재하는 메뉴입니다. 본인의 뒷결재자가 예결문서를 먼저 결재한 경우 후결함의 문서가 나타나며, 후결문서는 결재 속성값 설정에 예결 전결 설정과 결재 옵션의 예결 사용 설정이 되어 있어야 확인 및 결재할 수 있습니다. 후결함명 우측에는 현재 목록에 조회되는 후결문서의 개수가 표기되며, 좌측 후결함 메뉴명 우측에는 결재를 진행하지 않은 후결문서의 총 개수가 표기됩니다. 후결문서는 기본적으로 기한일 기준 최근 3개월 이내의 문서가 나타나며, 상단 달력 아이콘을 클릭 후 기간을 설정하여 더 많은 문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검색 입력란에 결재문서 관련 정보를 입력 후 검색 시 검색 조건에 맞는 문서 목록을 조회할 수 있으며, 우측 아래 화살표를 클릭하여 제목, 내용, 기한부서 등 상세 조회 조건을 설정 후 문서를 조회할 수도 있습니다. 후결문서는 최근 기한일 순으로 정렬되며, 정렬 항목의 아래 화살표를 클릭하여 문서번호로도 정렬 기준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후결 문서의 목록이 나타납니다. 기한일에는 해당 문서의 기한일이 표기됩니다. 문서 제목 클릭 시 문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 승인 버튼을 이용하여 결재를 진행할 수 있으며, 결재 후 후결문서는 기결문서로 이동됩니다. 문서에 첨부 파일이 있는 경우 첨부 파일 아이콘 및 파일 개수가 표기되며, 파일 개수 클릭 시 첨부 파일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서에 결재 의견이 등록된 경우 결재 의견 아이콘 및 결재 의견 개수가 표기되며, 결재 의견 개수 클릭 시 결재 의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서 제목 하단에는 결재 양식명과 결재 문서 번호가 나타납니다. 양식명 클릭 시 해당 양식의 기한 작성 창이 열려 동일한 양식으로 전자결재 작성이 가능하며, 문서번호 클릭 시 문서번호가 복사됩니다.
기한자에는 결재문서를 기한한 사용자의 이름 및 부서가 표기되며 항목 클릭 시 기한자의 프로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재 상태에는 결재문서의 현재 결재 진행 상태가 표기되며 항목 클릭 시 결재 라인 및 결재 진행 상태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보내기 버튼을 이용하여 해당 문서의 링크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